턱걸이급입니다. 자, 꼬맹이와 결투를 합니다. 자, 이 결투는 민형사상의 책임을 전혀 지지 않습니다. 덤벼! 아! 아! 네, 그만.
안녕.
방생. 새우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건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꼬맹이씨.
네.
오늘은 저 멀리 화순에 있는 소류지에서 붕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것은 토종터이고 어, 준 계곡지 저수지입니다.
맞아요.
뭐 다른 외래어종은 서식하지 않는 것 같고요. 자생새우도 있고 여러가지 미끼가, 참붕어 등 여러가지 미끼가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꼬맹이와 함께 신나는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첫 붕어가 나왔습니다. 계곡지 붕어처럼 홀쭉하고 입이 크고, 예, 그런 붕어입니다. 씨알은 예, 여덟 치 한 이십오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수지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사십 분인데요. 자, 지금부터 오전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침에 첫 수가 나옵니다. 자, 아침에 나온 턱걸이급입니다.
몇 센치요?
삼십 센티미터. 자, 새우에 나온 갈견입니다. 가슴이 아픕니다. 새우에 갈견이가 나왔습니다.
자, 첫날 밤을 보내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낚시 도구 놔둔 데가 있어요.
화순 현지인 현진이가 해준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네, 만두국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꼬맹이도 맛있게 먹어. 자, 걸었습니다. 이야, 여기는 화순 현지인 현진이 자리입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이야.
딱 걸자리.
우와.
자, 고기를 한 마리 걸었네요.
아니, 던지고 십 초도 안 있었어.
자, 붕어는 예, 여덟 치, 여덟 치 됐습니다.
와, 이마 최고 좋다. 이만 원. 아홉 시 되겠는데.
제가 본 붕어 중에 제일 이쁘게 생겼습니다.
응.
역시 붕어는 사람 생긴 거하고 다르게 나온가 봅니다.
아, 위험할 텐데.
자, 꼬맹이는 아침을 먹고 게임을 하고 있어요. 지금 시작했나요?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정신이 없어요. 자, 꼬맹이도 재밌게 놀고, 네, 오늘 많이 더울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시원하게 시원하게 하루를 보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낮에 쉬고 오후에 해가 기울기 시작하면 그때 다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꺼보냐, 선풍기를.
덥다.
야, 너 입맛에 뭐, 뭐, 안 좋은 거 있냐?
아, 깜정이냐? 오늘 초면인데 이모가 마음에 안 드니?
자, 화순 현지인 현진이, 네, 재수씨께서 피자를 사가지고 오셨습니다.
너무 못생겼니?
현지.
화순 현지인 현진입니다. 아, 발음이 안 돼요. 이름이 어려워서.
현지인. 현지인, 재수씨. 현지인, 현진이. 써먹어야지.
그 현지인이 아까 고기도 잡았던 그 현지인 현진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자, 꼬맹이와 결투를 합니다. 자, 이 결투는 민형사상의 책임을 전혀 지지 않습니다. 덤벼! 덤벼! 이리 와! 이쪽으로 와! 덤벼! 울기 없기! 삐지기 없기!
이렇게 맞아.
개소리 내기 없기! 덤벼! 뭐하냐? 못 덤비냐? 좋아, 이거 한 손만 쓸게. 왼손.
발차기.
없어! 발차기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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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어우! 어, 목숨을 걸고 하세요. 그, 아, 아, 아파, 아파, 그만.
그만! 그만! 땀나, 땀나, 그만! 이제 그만! 저녁 준비가 한창입니다. 예. <clears throat> 다들 열심히 저녁 준비를 하시고 계시고, 일단은 만드시는 분이 맛있다고 하니까 맛이 있겠죠? 꼬맹이 씨?
안녕하세요.
아, 예, 거기 있었어요?
네.
자, 팬들한테 저녁 잘 드시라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저녁 잘 드세요.
네. 자, 잡으셨습니다. 새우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드디어 집어가 되고 새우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고기는 어우 이쁘게 생겼습니다. 아홉 치 붕어 나왔습니다. 예, 본부석에서 커피를 한잔하고 왔는데요. 입질이 들어와서 지금 낚싯대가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챔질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고기가 걸려 있습니다. 자, 붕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새우에 두 마리째 붕어입니다. 아, 잉어입니다.
얼마예요?
붕어가 아니고.
얼마야?
하, 발갱이,
몇 센치인가요?
발갱이가 나왔습니다.
몇 센치요?
삼십이 조금 넘는데요. 붕어인 줄 알았는데 잉어였습니다.
자, 계속해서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은 언제나 맑고 상쾌하지만 낚시를 하고 난 다음에 꾼의 몰골은 항상 비참합니다. 어젯밤에 좋은 조과가 있었으면 가만히 있어도 웃는 얼굴이 되는 거고, 어젯밤에 조과가 신통치 않았으면 그냥 그런 표정이 되고, 어젯밤에 조과가 영 아니었으면 얼굴이 삭막해지겠죠. 오늘 아침엔 구름이 좀 있어서 해가 강하게 내리치질 않습니다. 좀 전에 붕어를 한 마리 잡았는데 오다 빠졌어요. 지금 모든 대에 새우 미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이쯤 되면 이 판 사 판이죠. 지금 새우는 거의 없고요. <clears throat> 징거미가 들어오는데 징거미를 껴서 새우 낚시를 하고 있는데, 물론 앞다리는 다 잘라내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쓸만한 사이즈의 생미끼에도 다섯 짜리 붕어가 물고 올라옵니다. 고기의 공격성은 되게 좋으나 어제 뭐 일꾼들도 들어오시고 여러가지로 뭐 변명을 하자면 한도 끝도 없겠지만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오늘 오전 낚시도 곧 상황이 종료될 것 같습니다. 센스앤텍 필드스텝 이기훈 조사입니다. 방생! 자, 그래도 영상에 남겼습니다. 오예. 저에게 손맛을 주었던 저수지를 떠나려고 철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텐트도 다 정리가 됐고요. 이틀간 저에게 손맛을 주었던 고기들을 한 번 더 구경하고 그리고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우에 나온 다섯 시 붕어입니다. 대단합니다. 자, 그리고 새우에 철없이 나온 잉어도 고향 앞으로 가고, 그리고 자, 아침에 나온 아마 얘가 최대 하나 될 것 같습니다. 턱걸이 정도 될 것 같은데 고기가 생각보다 깁니다. 삼십삼이나 나옵니다. 역시 애들이 길어서 작아 보였는데, 예, 산란이 끝났는가 배가 홀쭉합니다. 가고, 그리고 얘도 체구는 좋은데 가고. 자, 나머지 고기는 그냥 싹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잉어의 뜯김망인데 너 찢으면 안 된다 이거. 아이, 찢기게 생겼는데 어떡하지? 그러네. 완전히 박아버렸네. 음. 자, 마지막까지 다 살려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집으로 돌아가서 또 다음 출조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전남 화순에서 예, 낚시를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오후 한 시입니다. 저희는 또 집에까지 한 시간 사십 분 가량 가야 되고, 또 짐 푸고 뭐하고 하면 아마 다섯 시나 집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안 돼!
왜 안 돼?
놀아야 된단 말이야!
아, 오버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는 한방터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